따뜻한 응원이
청년들에게
큰 희망이 됩니다.
따뜻한 응원이 청년들에게 큰 희망이 됩니다.
할머니께서 이 제이 양을 끊임없이 케어해주고 센터에서 그 센터장님이 이 아이를 보호해주고 교육해주고 키워줬습니다. 센터에서 기독교에 대해서 듣게 되고 아버지께서 일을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때로는 이 제이 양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기도 하고, 제이 양은 유순하고 또 연약해 보이지만 이렇게 캠퍼스에서 사역을 하고 복음을 전할 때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또 그 일들을 묵묵하게 성실하게 감당하는 친구입니다. 저랑
중학교 때 부모님과 떨어져서 살았고 할머니와 함께 지내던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자신을 찾아오지 않고 버렸다라는 그런 생각 앞에 참 때로는 분노하고 교회에서 참 잘 자랐던 것 같아요. 교회에서 목사님으로부터 말씀을 참 잘 배우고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 청소년 부서의 아이들한테 질문을 던지면 다 말씀으로 대답을 해주더라고요. 세대를 향하여서 사랑을 한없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복지사가 되겠다. 그러한 마음으로 청소년 복지사를 꿈꾸고.
그러니까 아버지가 지체 장애인이다 보니까 어디 학교에 온다거나 어디 공공장소에 같이 갈 수 없는 경험들이 되게 많고, 또 자기 스스로도 아버지가 좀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도 어렸을 때는 좀 했던 것 같고, 가족에 대한 부모님에 대한 이해하면서도 좀 마음에 들지 않는 모습과 또 자기 현재 상황에 대한 어려움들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약간 돈에 대한 컴플렉스, 물질에 대한 컴플렉스, 그리고 알바를 많이 하지만 알바를 하면 가정 경제에 보탬이 되는 어떤 모습들, 좋은 간호사가 되어서 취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, 또 그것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실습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믿지 않는 가정이나 또 깨어진 가정이 참 많습니다. 어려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고 사랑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자라나다 보니까 너무 자기 인생마저도 힘들어하고 또 자존감도 낮고 있습니다. 이럴 때 교회 공동체가 많이 힘이 되어주고 손을 잡아주면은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삶의 목적과 인생의 방향을 가지고 믿음으로 잘 살아가리라고 생각됩니다.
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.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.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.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.